안녕하세요, 왕북초 친구들. 오늘은 논설문을 쓸 때 알맞은 자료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엔 아무것도 없는 게 맞아요. 선생님이 오늘 수업을 위해서 논설문 개요를 하나 작성해 보았습니다. 자, 먼저 주장은 이렇게 숲을 보호하자입니다. 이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한 근거 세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숲은 온난화를 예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홍수와 산사태를 예방할 수 있다. 마지막은 좀 안 보이네요. 살짝 올려볼게요. 미세먼지를 흡수해 공기를 깨끗하게 할 수 있다. 이 세 가지 내용으로 논설문을 작성해 볼 거예요. 자, 근데 논설문은 주장, 근거, 근거를 뒷받침하는 문장 외에도 이것을 추가하면 훨씬 더 논리적이고 타당하게 읽는 이를 설득할 수 있는 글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글자인 이것, 바로 무엇일까요? 그렇죠. 자료입니다. 마음속으로 대답해 줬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다양한 자료를 같이 살펴보고 선생님이 방금 보여줬던 세 가지 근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 자료들을 소개해 볼게요. 먼저 이런 친구. 자, 어떤 자료들이 있는지 한번 화면을 잘 살펴봐 주세요. 자, 보면 이 친구는 그림 자료입니다. 자, 그림 자료 먼저 살펴볼게요. 어떤 내용과 관련이 있냐면 나무가 뿌리가 있죠. 그 뿌리가 흙을 잡고 있어서 홍수와 산사태를 예방할 수 있다라는 자료예요. 자료를 한번 기억해 볼게요. 이런 내용인걸. 자, 이거는 어떤 자료일까요? 자, 우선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게 숲에서는 햇빛과 피톤치드, 경관이 아름답고 온도도 선선하고 먹거리도 나오고 조용한 곳으로 인체에게 어떤 영향을 주느냐, 건강이 증진되고 면역력이 향상되고 쾌적함을 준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자료입니다. 자, 이 자료는 어떤 자료일까요? 동영상, 그림, 도표 등등등 있을 때, 네, 이것은 바로 그림 자료입니다. 지금까지 그림 자료 두 가지를 살펴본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가운데 화살표 표시가 있기 때문에 진짜로 영상은 아니지만 우리는 이것이 동영상 자료라는 것을 눈치챌 수 있어요. 교과서에 있는 그림입니다. 국민과 함께 숲을 통해 기후변화에 대응하겠습니다. 라고 적혀 있는데요. 선생님이 지금은 내용만 간단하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숲을 통해서 그 숲속에 있는 나무들이 지구의 온난화를 예방한다. 그런 내용의 영상이에요. 자, 여기 동영상 자료가 하나 또 있습니다. 자, 글을 한번 자세히 봐보겠습니다. 나무의 미세먼지 흡수. 이거는 옆에 보면 이렇게 수화 통역해 주시는 분도 있고 어떤 자료일까요?
네, 뉴스 영상 자료입니다. 한 그루 미세먼지 35.7g 흡수한다 해서 미세먼지를 흡수하는 나무의 효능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림과 동영상 자료를 살펴봤는데요. 이게 어떤 자료인지 맞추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교과서에 있는 그림인데 이것은 바로 포스터 자료입니다. 자, 일상에서의 탈출이라고 적혀 있어서 숲이 우리에게 여유를 주고 여가 공간이 될 수 있다. 이런 내용의 포스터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자료 보겠습니다. 땡땡 신문이라고 적혀 있기 때문에 이건 기사문이란 걸 알 수 있어요. 이제 출처는 어떤 신문이겠죠. 내용을 보면 이산화탄소 먹는 하마는 상수리나무, 국립산림과학원의 연구 결과 우리나라의 가정이나 기업에서 1인당 평생 배출하는 이산화탄소는 약 12.7톤이다. 밑에까지 보면요. 온난화를 예방하는데도 큰 역할을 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이 지금 있는데 선생님이랑 자료를 어떻게 찾고 어떤 자료들이 있는지를 알아보고 방금 보여줬던 개요, 숲을 보호하자라는 개요에 맞춰서 어떤 자료를 활용할 수 있는지를 알아볼 거예요. 자, 그럼 잠깐 자료들을 이사시키고 자료 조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조사 방법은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설문조사, 면담, 책, 신문, 그리고 인터넷 검색 등이 있는데요. 우린 지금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활용하기 쉬운 것은 바로 인터넷 검색일 겁니다. 근데 인터넷 검색을 할 때 바로 주의점이 있습니다. 요즘은 유튜브에서도 검색을 많이 하는데요. 그냥 출처로 유튜브 이렇게 적는 게 과연 타당한 출처일까요? 물론 그 내용이 너무나도 타당하고 그 유튜버도 거기에 나온 자료들을 출처로 정확히 언급해줬다면 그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너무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 정보의 진위성 여부, 진짜 이 정보가 정확한 내용인지를 판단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유튜브로 검색을 할 때는 이 내용이 정확한지 여부를 한번 확인해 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자료의 종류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기사문, 사진, 그림, 표, 동영상, 지도, 전문가의 말 또는 글 등이 있습니다. 인터넷에 검색을 할 거라면 이러한 다양한 내용들의 자료를 활용해서 근거를 뒷받침하는 자료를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자료를 어디서 찾고 또 어떤 자료가 있는지를 알아봤는데 자료를 논설문에 넣을 때 이것에 대해서도 꼭 기억해줘야 됩니다. 자음 퀴즈를 내자면 치읓치읓입니다.
정답을 떠올려준 친구가 있을 거예요. 바로 출처입니다. 자료를 고를 때 첫 번째 기준은 이게 내용이 과연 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 내용과 적절한지를 찾아야 되지만 그 뒤에 출처도 언급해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자료들을 맨 처음에 선생님이 적고자 했던 그 논설문 개요와 연결이 되게 한번 이어져 보겠습니다. 자, 먼저 온난화 예방과 관련됐던 자료들이 있었어요. 어떤 게 있었을까요? 자, 이렇게 동영상 자료, 기후변화에 관련된 동영상 자료와 이산화탄소를 먹는다는 신문을 그 자료로 선정할 수 있습니다. 자, 홍수와 산사태 예방에 관련된 자료는 그림 자료가 있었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그림을 주면서 나무가 뿌리로 흙을 지탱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했었죠. 두 번째 근거에는 그림 자료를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미세먼지를 흡수해 공기를 깨끗하게 어떤 자료가 이 근거를 뒷받침할 수 있을까요? 네, 아까 봤던 뉴스를 출처로 하는 동영상 자료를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이랑 지금까지 개요에 맞는 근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의 종류가 무엇이고 어떻게 이것을 찾을 수 있는지 알아봤어요. 지금 러닝을 쭉 이어가면서 선생님의 영상을 잘 들었는지 확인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는 오늘 우리 반 친구들이 직접 자료를 찾아서 논설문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클래스팅으로 돌아가서 수업 쭉 들어주세요.